짝퉁그리들! 이거나 먹어라!
이제는 하다 하다 물건까지 던지는군. 이제 보여줄 건 모두 보여준 건가?
나선창 일격!
이런 공격은 안 맞는다고 말했을 텐데. 이게 무슨...
블던아! 성공했어!
좋아, 지금이야! 이만 죽어라! 대천망진!
안 돼! 안 돼! 이렇게 되면 그리드님을 뵐 면목이!
이겼어! 우리가 이겼다고!
<coughs> 꼬밥아.
뭐야? 블던아, 왜 그래?
나 이 기술은 아직 좀 버거운가 봐.
블던아!
<clears throat> 이런, 많이 지친 것 같아요. 얼른 드림스쿨로 복귀를 해야겠군요.
그래요! 빨리 복귀를!
꼬밥씨!
그만! 날 도와줘!
내 갈비뼈가 나간 것 같아.
젠장.
더 이상 싸울 수 없는데.
다 죽어버려!
안 돼!
여러분, 여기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미호야, 갑자기 이 사람들은 뭐냐?
저희가 떠난 곳에는 드림즈가 없었지만 생존자 분들이 많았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생존자 분들이에요.
생존자라니. 일단 부상 입으신 분들부터 먼저 상태를 살펴야겠구나.
부탁드릴게요.
얘들아! 다들 나와서 학교 내부로 안내해드려라.
아, 귀찮은 게 심심한 것보다는 나으니까. 뭐, 알겠어요.
생존자분들이라니.
저까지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래, 나머지 애들도 많이 지쳤으니까 매초랑 구름이 복귀 수고해주자.
네, 알겠어요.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고마워요, 선생님.
<laughs> 아이, 고맙긴. 근데 달이 장관님과 불더니 꼬밥이는 어디 있는 거냐?
아, 지원이 필요해요. 그리드의 분신을 상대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드?
아니, 그리드가 아니라 그리드의 분신이에요.
그럼 누가 지원을 가는...
반쌤, 제가 갈게요.
뭐? 생냐쌤, 괜찮겠어?
네, 지금이라면 괜찮을 것 같으니까 보내주세요.
어, 그렇게까지 말한다면야. 알겠어. 다녀와.
저도 같이 가요.
아니, 미호, 넌 여기 있어. 지금 내 상태를 봐라. 아주 엉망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생존자분들하고 같이 좀 쉬고 있어.
하지만, 알겠어요. 그럼 부탁드릴게요.
그래, 위치는 P15번 지역, 맞지?
네!
다녀와라.
네, 다녀올게요.
괜찮죠?
덕분에요. 하지만 꼬밥씨 몸이
피해요. 얼른.
같이 가...
빨리요.
어차피 모두 죽여버릴 거다.
나선창 섬겨. 부끄럽다. 고작 이것밖에 안 되면서 왕을 지키는 측근이라니. 나는 아직 더 강해져야 해. 너 같은 패러사이트 따위에 지려고 측근 같은 거 한 거 아니라고. 에? 뭐야, 내 머리 위에 이건.
어쩌라는 거냐?
갑자기 버틸만해졌어. 움직일 정도는 되는 것 같네. 예?
빨리 죽어! 죽으라고! 왜 그 빨간 머리 놈처럼 빨리 안 죽는 거냐고!
갈비뼈 최소 3개 이상, 오른쪽 다리 골절, 왼쪽 손목까지 골절. <laughs> 움직일 때마다 아파. 당장이라도 쓰러질 것 같아. 아니야, 지금 당장은 잊어. 생각하지 마. 오직 저놈을 막는 것만 집중하는 거야.
P15번 지역이라면 이쪽이네? 찾았다. 제발 별일이 없어야 할 텐데.
<laughs> 막아야 되는데 앞이 흐려져서 잘 안 보여.
이제 그만 죽어라!
야, 꼬밥아! 어떻게 이런 상태가 될 때까지 싸우냐, 이 무식한 놈아!
뭐야? 누구지? 잘 안 들려. 안 보여. 피곤하다. 누군진 모르겠지만 잠시만, 진짜 잠시만 쉴게요.
뭐야, 기절했잖아.
네 놈은 또 뭐냐?
나? 얘네들 구하러 온 사람인데?
인간 주제 잡아먹는다!
영혼 가속 100%. 마침 잘 됐네. 새로운 기술을 시험해보고 싶었는데.
무슨 고작 인간 한 명의 힘이 저 정도라고?
내 눈에는 이미 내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진 않네. 이미 죽은 패러사이트까지 되살릴 수 있는 능력. 도대체 뭐냐? 불쌍한 놈이니까 빨리 처리해줄게. 소울히트! 생각보다 쉽게 죽네? 이미 꼬밥이가 잘 싸워줘서 그런가?
생야씨!
달이 장관님, 거기 계셨어요?
블던 씨를 데리고 이쪽에 숨어 있었습니다. 절대 나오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블던이도... 응? 블던이 왜 제 저런 영혼이...
음? 생야씨, 무슨 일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일단 가시죠. 꼬밥이는 제가 부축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른 가시죠.
어? 뭐야? 나 설마 대천방진 한 번 썼다고 죽은 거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잖아. 그럼 여기는 어디지? 꿈인가? 응? 아까는 없었는데 갑자기 무슨 포탈이지? 뭐 어떻게 깨어날 방법도 없는 것 같은데 일단 타볼까?